반갑습니다. 9월 2일 화요일입니다. 이제 9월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번 달에는 로마서의 말씀을 주중 이 아침 시간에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장 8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장 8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있었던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고 간절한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을 너무나 보고 싶었다. 오늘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고 싶은 이유를 가리켜서 로마인 그리스도인들을 만나서 신령한 은사를 나눠주고 그리고 서로 안위하게 하길 원한다고 말씀하죠. 그러니까 신앙 안에서 견고히 세워주고 동시에 피차 서로 간에 용기를 주고받는다는 의미가 이 속에 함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자신의 정체성을 가리켜 한마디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복음의 빚진 자라는 것입니다.
복음에 빚졌다는 얘기는 결국 아무런 우리의 노력과 그리고 수고 없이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을 얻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구원받은 자로서 세상에 구원받지 못한 자들을 향하여 언제나 빚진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볼 수밖에 없다는 목자의 심정을 또 한번 표현해 주고 있는 것이죠. 오병이어의 기적에서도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가 먹을 것을 줘라 말씀하시지 않겠습니까? 빈들에 아무것도 없다 하여도 단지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만 갖고 있다 할지라도 앉아있는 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시면서 빚진 자의 마음이 무엇인지, 그리고 목자의 마음이 무엇인지, 그리고 영혼들을 향한 사랑이 무엇인지를 예수께서는 가르쳐 주셨죠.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세상에 있는 모든 자들을 향하여 이 빚진 마음으로 평생을 살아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의 선교, 그의 사역, 그의 열정, 그의 용기, 그 모든 것은 이 빚진 마음에서부터 출발한 것이죠. 오늘 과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리고 우리 주위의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정말 이 빚진 자의 마음을 덧입어 가고 있는가 또 한번 깊이 물어볼 수밖에 없습니다. 빚진 자의 마음으로, 먹이고자 하는 마음으로, 영혼을 향한 극렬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가 있다면 우리가 이 바울의 마음을 덧입으면서 이 땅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복음을 믿는 자에게 또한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오늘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는 자들에게는 세상이 알지 못하는 참 구원의 감격과 기쁨과 담대함과 절망에서부터 희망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넘어가는 놀라운 영적 체험과 실제적 삶을 경험해 간다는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복음은 믿지 않고선 그 능력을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믿는 자들만이 이 능력이 무엇인지를, 그 비밀스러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 갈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돌이켜보면 과연 무엇으로 지금까지 살아왔을까 생각해 볼 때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껏 살아온 것 아니겠습니까? 쓰러지고 넘어지고 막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12번 있었죠. 어느 경우엔 도망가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수치스러움 때문에 고개를 못 들 경우도 우리 인생 가운데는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껏 이렇게 살아올 수 있었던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분의 믿음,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살리신 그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 때문에 오늘 우리가 버티고 견디고 살아올 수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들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힘을 주시고 지탱해 주셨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복음은 진정한 능력이 됩니다. 참된 구원의 능력이고 오늘 살아갈 수 있는 생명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아울러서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곧 이 믿음으로 인해서 구원을 얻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칭함받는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이 노력하거나 사람이 무엇을 해서 의롭다 칭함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 인정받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의의 본질적 의미는 옳다란 뜻이 아니라 사실은 믿음에 있는 것입니다. 애굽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을 비교해 볼 때 사실 무슨 차이가 얼마나 났겠습니까? 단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때문에 애굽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셨고 그리고 애굽의 병사들을 홍해에 수장시킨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또 한 번 이 의에 대해서 깊이 바라봅니다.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의가 과연 세상에 말하는 의에 한정되어 있는지 아니면 진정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 속에서 의롭다 칭함을 받는 의로 오늘 우리 자신들을 헌신해 가고 있는지를 또 한번 깊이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복음은 능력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능력 있게 그리고 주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으로 기쁨 가운데 오늘 승리하시는 은혜가 넘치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정한 복음 속의 능력과 그리고 구원의 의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매 순간 저희들이 저희 자신들의 생각 속에 모든 것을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진정한 의를 향해 나아가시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을 바라보며 단지 구별받음으로 기뻐함이 아니라 빚진 자의 마음으로 세상을 불쌍히 여기게 도우시고 그런 마음으로 오늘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우리가 해야 될 일들, 앞으로의 모든 계획들 다 빚진 자의 마음으로 하나하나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갈 수 있도록 주여 저희들 가운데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병상 가운데 주 앞에 기도하는 종들 기억하여 주시고 물질적으로 어려움 당하는 분들 계시다면 주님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주시는 놀라운 만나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의 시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강건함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하루도 기쁨 가운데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